안녕하세요, 대파입니다. 자, 오늘은 토스나 핀크 비상금 대출이 거절났을 때 어떻게 알아볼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토스나 핀크에서 거절나면 등급 거절이 되는 경우가 있고 서류에서 거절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저는 등급 거절나면 이건 어쩔 수 없다고 보고요. 서류에서 거절이 났을 때 어떻게 추가로 진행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서류에서 거절이 났다는 거는 그 한도가 나오고 이제 금융사를 checking하는 과정에서 스크래핑 서류 제출을 했을 때, 그러니까 자동 서류 제출을 스크래핑이라고 합니다. 당행 대출에 부합하지 않습니다라고 나왔을 때 지금 어떻게 진행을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토스에서 바로 쭉 진행할 수는 없어요. 이럴 때는 보완 서류가 가능한 금융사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 내가 건강보험료가 삼 회 고지되고 이 회 납부됐는데 추가적으로 통장 내역을 내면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급여받은 내역을 제출하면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이 급여받은 내역을 제출을 하려면 이게 가능한 금융사가 있고 가능하지 않은 금융사가 있는데 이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다른 전문가라도 조언을 구해보면 조금 공부를 해보신 이제 대출 중개업자분들은 어떤 게 문제인지 딱 집어내고 진행을 드립니다. 예를 들어 일 년 이상 근무를 했는데 그 건강보험료가 최근에 미납이 있었어요. 그러면 이제 회사는 안정적으로 잘 다니고 있는데 회사 측에서 내부 사정에 의해 건강보험 납부가 안 된 경우잖아요. 이럴 때는 전년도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소득금액증명원 또는 통장 거래 내역, 이제 입금받은 내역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소득금액증명원이 있다면 이거를 제출하는 게 더 좋은 게, 통장 내역을 증빙할 경우에는 급여 외 소득이나 예를 들어 전 직장에서 이제 내가 근무를 했을 때 퇴직금 정산을 늦게 받은 경우, 아니면 전 직장에서 일했을 때 조금이라도 더 받을 급여가 있다 싶어서 이제 급여가 들어왔는데 이 부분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중재직이나 소득이 더 잡혔다는 이유로 진행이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런 변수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소득금액증명원이나 원천징수 영수증이 조금 더 보완 서류로 진행하기가 편합니다. 그리고 이런 경우 있어요. 햇살론을 진행하는데 세전소득이 사천팔백인 경우 스크래핑을 해서 건강보험료로 진행할 경우에는 세전소득으로 진행이 됩니다. 햇살론은 사천오백 연봉 이상이 넘어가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사천팔백 세전소득으로 진행을 할 수 없어요. 이럴 때는 통장 거래 내역, 이제 급여 내역을 증빙해서 세후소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거죠. 예를 들어 사천팔백 연봉자라면 세후소득이 사천삼백에서 사천사백 정도 될 거예요. 그 소득 기준으로 진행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 또한 보완으로 진행한 금융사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상담을 미리 받아보고 가능한 금융사로 진행을 하면 되고요. 이때는 뭐 금융사로 조회를 많이 해볼 필요도 없고 한 군데 정도 조회해서 바로 이제 보완 서류 가능한 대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토스나 핀크 비상금 대출 이제 거절 났을 때 이제 바로 거절나면 진행할 방법은 없어요. 왜냐하면 등급에서 거절이 난 거기 때문에. 하지만 한도가 나왔는데 스크래핑 과정에서 부결이 난 경우 진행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